안녕하세요, 수린이공구입니다. 혹시 발전기를 사용하시며 불편한 사항을 겪으신 적은 없으실까요? 예를 들어 발전기를 시동 거는 방법이 헷갈리시든가 디자인이 별로라서 구매를 안 하셨던가, 요즘은 발전기가 파워뱅크의 디자인으로 출시를 하며 이 브랜드에서만 특별하게 발전기와 파워뱅크를 연결해 혼용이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볼 제품은 저소음 발전기 에코플로우 스마트 제너레이터입니다. 저소음 발전기는 푸드트럭, 노지캠핑, 행사장, 노점상, 인테리어 현장 등 전기가 필요한 모든 곳에서 많이 사용하며 두 가지 작동 방식으로 사용을 하는 제품이에요. 저소음 발전기 에코플로우 제너레이터는 제가 리뷰해본 발전기 중 가장 똑똑한 발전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소음 발전기 에코플로우 스마트 제너레이터의 구성품으론 발전기, 배터리 연결 케이블, 오일 깔때기, 스크류 드라이버, 스마트 플러그 렌치, 더블 핸드 스패너, 브레이크 바, 사용 설명서 및 보증카드로 되어 있습니다. 발전기가 맞나 싶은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사용하기 이전까지 파워뱅크인 줄 알았는데요. 정확히 말해서 파워뱅크의 탈을 쓴 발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킬로와트급 사행정 발전기로 사용이 가능하며 휘발유가 사 리터 들어가고 최대 출력으론 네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엘피지 가스를 이용하면 최대 출력 다섯 시간 연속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전면부에 있는 엘시디 창을 통해 현재의 제품 상태를 파워뱅크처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바로 밑에선 일산화탄소 감지기가 있어 일산화탄소를 감지할 수 있고 오일 경고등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용 중 오일이 다 떨어지거나 오일을 넣지 않고 작동 시 즉시 차단이 되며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가운데에 있는 버튼은 전원 버튼이며 그 우측은 에이씨 단자의 on off 버튼, 마지막은 아이오티 휴대폰 연동 버튼이 있습니다. 휘발유 사용 시 정격전력 천팔백 와트, 엘피지 가스 사용 시 정격전력 천육백 와트의 이 킬로와트급 발전기죠. 무게는 삼십 킬로그램이고 크기는 오백구십칠에 삼백에 사백칠십오 밀리미터입니다. 본격적으로 제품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코플로우 저소음 제너레이터는 일반 저소음 발전기와 사용 방법이 동일합니다. 일반 저소음 발전기, 처음에 엔진오일 넣어줘야 되고 양극의 전원선을 연결해줘야 되죠. 일단 에코플로우 옆면에 볼트 두 개를 풀어줘 볼게요.
살짝만 돌리면은 열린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열어주세요. 열어주면은 저는 지금 한번 사용했기 때문에 세팅이 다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쪽을 보시면 이 전원선 양극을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그 이후에는 엔진오일을 넣어 주셔야 되는데 엔진오일을 넣는 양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지금 엔진오일을 넣어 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살짝 흘러 넘치고 있죠. 가솔린 엔진오일은 지금 보신 것처럼 살짝 흐를 때까지만 넣어주셔야 돼요. 보통 저소음 발전기는 흐르게까지 넣으면은 이 기계 아래에 고이거든요. 하지만 에코플로우는 그 부분도 생각해서 밑부분을 뻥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흘러도 살짝 닦아주고 땅바닥에 흐른 부분만 슥 닦아주면 끝! 이제 필수로 해줘야 되는 두 가지를 해줬습니다. 이제 조립을 하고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엔진오일을 넣으실 때는 이 깔때기를 <laughs> 활용해 넣으시면 됩니다. 시동을 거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원초적으로 휘발유를 이 위에 넣어서 시동을 거는 방법과 엘피지 가스를 연결해서 거는 방법이 있습니다. 휘발유는 위쪽에 넣으시면 되고 엘피지 가스는 이 옆부분에 꽂아주시면 되는 것이에요. 이 엘피지 가스 연결 호스 어댑터는 별도 구매이지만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휘발유를 넣어볼게요. 휘발유를 삼분의 이 정도 넣었는데요. 뚜껑을 닫아주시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 한 가지가 있습니다. 뚜껑을 보시면 off와 on이 있습니다. off를 해놓으시면은 공기가 통하지 않게 이 위에 공기구멍을 막아버리는 거고, on으로 두시면 공기구멍이 생기게 돼서 시동을 걸 때 연료가 카브레타로 내려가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시동을 걸기 위해선 여기 보시면 스타팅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on으로 돌려주고 여기에 on 버튼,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정말 편한데 며칠 전에 사용하고 지금 처음 사용하는 거예요. 날씨가 춥기 때문에 스타팅 버튼으로 한 번에 시동이 안 걸릴 겁니다. 한번 손으로 당겨서 시동을 걸어 볼게요. 자, 한 번에 걸렸죠? 굉장히 스무스하게 당겼는데도 불구하고 시동이 한 번에 걸렸습니다. 자, 이제 사용 준비가 끝난 거예요. 전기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발전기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생각보다 조용하다 이런 느낌 분명히 받으실 거예요. 제품 기준으로 칠 미터 거리에서 오십 데시벨에서 육십 데시벨 사이라고 하는데 엄청 조용한 수치입니다. 보통이 저소음 발전기는 칠십에서 팔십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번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혹시 저소음 발전기를 사용해 보신 분들 중에 이상한 점 못 느끼셨나요? 보통은 시동 레버를 on으로 돌리고 그 다음에 시동을 걸어준 이후에 여기에 초크 레버 표시가 있어요. Choke open, choke close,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저소음 발전기는 조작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제품 자체에 자동 초크 레버를 달아놔서 방금 한번 시동을 걸었다 껐잖아요. 이 노란색 버튼을 눌러서 시동을 걸어볼게요. 한번 시동을 건 이후엔 이런 식으로 편하게 스위치 하나로만 시동을 걸 수 있고 앱을 통해서도 시동을 걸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시동 끌 때도 간단하게 전원 버튼이면은 누구나 시동을 끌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제품을 시동 걸고 나서 사용할 때 휴대폰 어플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사용했는지, 남은 사용시간과 제품을 사용하고 있을 때의 사용 가능한 시간까지 어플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한 굉장히 스마트한 제너레이터죠. 이번에는 제품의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전면부를 보시면 하나는 엑스티 일오공 포트이고 한쪽은 이백이십 볼트의 육십 헤르츠 콘센트입니다. 이 엑스티 일오공 포트는 제가 파워뱅크를 갖고 있지는 않지만 파워뱅크와 이 제품을 연결시켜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쉽게 말씀드려서 파워뱅크의 배터리가 삼십 퍼센트가 남은 순간 이 제너레이터는 스스로 시동이 켜지고 그 시동이 켜진 상태에서 파워뱅크에게 전력을 전달해줘요. 그렇게 될 경우 파워뱅크는 배터리가 충전이 되겠죠. 야, 이거 말 그대로 스마트 제너레이터 그 자체죠. 따로 파워뱅크가 없이 이 제너레이터만 사용하실 분들은 이백이십 콘센트 하나로 제품을 운용하셔야 되는데 육십 헤르츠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육십 헤르츠는 국내에서 권장하는 주파수입니다. 제가 이전에 리뷰한 제품 중 엄청 유명한 브랜드의 발전기가 오십구 헤르츠여서 야, 오십구 헤르츠를 리뷰하면 어떡하냐 하면서 많이 혼났거든요. 그때까진 전 몰랐습니다. 단 일 헤르츠의 차이가 고품질 전자기기 같이 전기에 예민한 제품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고요. 그 말은 육십 헤르츠 국내에서 딱 권장하죠. 전자제품을 충전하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직접 성능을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데요. 엑스티 일오공 포트는 사용 못하니까 육십 헤르츠 콘센트를 활용해 이 공간이 야외 현장이라고 가정을 하고 작업을 해볼 텐데요. 대표적으로 많이 하는 작업, 그라인딩 작업, 그리고 콤프레셔를 활용한 목공 작업, 직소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부터 걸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지금 아무것도 안 떠있는데요. on 기능을 길게 눌러주시면 에코 모드가 켜집니다. 에코 모드를 끄시려면 on을 또 길게 눌러야겠죠?
아무래도 야외다 보니까 굳이 에코 모드를 사용할 필요가 없는데, 처음에 시동을 걸었을 땐 굉장히 조용했지만 전기를 꽂으니까 제품 자체가 전기를 생산하잖아요. 약간은 소음이 올라갔습니다. 아까 그 조용한 그 느낌은 아닌 걸 참고해주세요. 이번엔 전산 볼트를 간단하게 잘라 볼 텐데요. 저는 에코플로우를 지금 보지 못하지만 제품을 사용할 때 전력이 얼마나 나오고 그리고 잔여 사용량, 이런 전력이 얼마나 손실이 되고 있는지 화면상에서 보일 거예요. 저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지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키면 요게 이제 사백오십 와트 이런 식으로 뜨게 되는 건데, 제품을 활용해 모재를 자르게 될 경우 이 와트가 올라가게 됩니다. 부하가 다르니까요. 살짝 잘라볼게요. 이런 식으로 우리 현장에서 그라인드 작업도 하지만 콤프레서도 야외에서 쓸 수 있거든요. 이번엔 콤프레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사용하려는 콤프레서는 정격 전력 천사백오십 와트인데 아마 공기를 충전할 때는 전기 소모량이 더 많을 거예요. 얼마나 올라가는지 제가 직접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를 꽂아주고 스위치를 켜주면 올라가죠. 와, 이거 이천이백, 아, 안 되네요. 제품 자체의 정격 전압은 천사백 와트지만 충전을 시키는 순간 모터가 돌아가잖아요. 전기의 소모량이 거의 이 킬로그램대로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쉽게도 에코플로우 저소음 제너레이터는 이 용량을 감당하기는 어렵네요. 이번엔 엘피지 가스를 연결시켜서 사용을 해볼게요. 엘피지 가스를 연결하면 아무래도 출력값이 조금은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한번 동일한 작업 중 직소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가스를 주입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가스 호스를 엘피지 가스에다가 주입 이후에 꽂아주게 되면 원터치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상태로 가스를 열어주시고 온인 상태에서 스위치 버튼을 눌러볼게요. 방금까지 휘발유를 사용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가스로 전환이 되는지 휴대폰을 보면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일단 어플을 깔아 놓았는데 회원 가입만 하면 반자동으로 어플이 이런 식으로 활성화가 됩니다. 기계를 작동시키면 자동으로 연결이 될 거예요. 이제 레버를 돌려서 온으로 바꿔주면 네, 연결이 됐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프로판이 뜨잖아요. 이쪽에 프로판이 연결이 됐다고 뜨는 겁니다. 스와이퍼의 엔진을 시동.
네, 걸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런타임이 곧 나올 것 같은데요. 화면을 보면 보조 배터리는 지금 없으니까 이 보조 배터리란에는 영 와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에코모드가 켜 있는데요. 에코모드를 슬라이드 탭해서 꺼보겠습니다. 에코모드가 꺼진 상태에서 지금 고성능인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직소를 연결해서 사용을 할 때 런타임과 출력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전원을 켜면 이런 식으로 출력이 백삼 와트 올라가죠. 그리고 주파수처럼 전력이 일정하게 들어오는지 일정하게 들어오지 않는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잘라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기계와 가까우니까 이런 컨트롤이 가능한데, 만약에 기계와 멀리 있을 때를 확인해 볼게요. 전기 송풍기를 연결해서 사용해 볼 텐데, 낙엽을 불어주게 되면 천삼백 와트까지 <laughs> 올라오게 됐는데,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데 민원이 들어왔다? 그럼 이 화면을 살짝 눌러서 엔진을 끌 수가 있습니다. 이 거리가 얼마까지 되는지 조금씩 이동해 볼게요. 시동을 걸어주고 고성능 모드, 거의 한 십 미터 정도 온 것 같은데, 지금 당장 어플에 뭐 거리가 멀어졌습니다 막 이런 멘트가 안 떠요. 그렇다 보니까 아직까진 괜찮은 것 같아요. 꽤나 멀리 이동해도 되네요. 오, 오, 예, 지금도 조작이 잘 되고 있습니다. 고성능, 와, 생각보다 멀은 곳에서 조작이 되는데요. 이렇게 여기서 막 작업을 하다가 저기서 막 야, 여기에 좀 꺼줘 하면 오케이 꺼줄게, 딱 딱. 야, 정말 괜찮은데요. 이렇게 하다가 또 켜고 싶으면은 켜놓고, 그러면은 알아서 딱 켜지게 되죠. 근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있더라고요. 뭐 이런 기능은 스마트 제너레이터이기 때문에 가능한데, 만약에 사용 중에 가스를 빼버리면은 가솔린으로 바로 전환이 가능한지 확인해 볼게요. 당연히 메커니즘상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가스를 빼게 되면 시동이 꺼졌죠? 그리고 핸드폰에도 알람이 떴습니다. 지금 알람이 뜨는 것처럼 모든 전자기기를 분리합니다. 이런 멘트가 뜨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시동을 걸어볼게요. 시동을 걸기 전에 화면을 보시면 잔여 런타임, 그리고 연료가 몇 프로 있는지 이런 식으로 뜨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우리 LPG 가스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연료 잔여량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LPG 가스를 사용하면 잔여량이 나오지 않는 게 약간은 아쉬워요. 왜냐하면 가스는 여기 있기 때문에 기계 자체가 이 가스의 양을 판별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어이, 안 걸리네요. 이때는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서 연결이 되면 시동. 이게 지금까지 계속 가스를 썼기 때문에 휘발유를 쓸 때 연료를 주입해주는 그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만약에 시동이 안 걸린다면 제가 손으로 당겨서 시동을 걸어줘야 되겠죠. 지금 보시면 연료 탱크를 보충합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생겼다고 해결 방안도 알려주는데요. 야, 이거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지 않아도 알아서 다 해결 방법을 알려주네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상태로 시동이 안 걸리면은 아주 쉬운 방법이 없습니다. 시동이 정말 잘 걸리는 기계예요. 일반 저소음 발전기와는 다르게 특별하게 뭐 초크밸브를 열었다 닫았다 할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엑셀도 정말 부드러운데 당겨주면 이렇게 시동이 걸리게 됩니다. 방금 플러그를 하나 빼줬잖아요. 플러그를 끼워 놓아서 시동이 안 걸렸었나 라는 생각도 들게 됩니다. 왜냐하면 스마트 제너레이터 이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에코플로우 파워뱅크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겐 정말 좋은 제품이 맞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 스마트 제너레이터 자체도 이백이십 플러그 하나만 있을 뿐이지 거의 파워뱅크와 동일하게 어플로 조작이 가능한 부분이 있잖아요. 게다가 엑스티 백오십 포트를 활용한다면 파워뱅크와 점프를 시켜서 그 파워뱅크의 보조 배터리 역할을 하는데, 야외에 전기가 없으면 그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방법조차 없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휘발유만 넣어주면 됩니다. 만약에 푸드트럭 하시는 분들 가스통 그대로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만큼 괜찮은 제품이 있을까요? 하지만 다 좋습니다. LPG 가스 쓰고 휘발유 쓰고 다 좋은데 전력이 이 킬로와트라는 게 이만큼 아쉬워요. 제가 쓰기엔 충분한 스펙이긴 해요. 지금까지 수린이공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 바.